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산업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요즘 주식시장에서 단순히 에이아이가 아니라 에이아이가 들어간 로봇, 즉 지능형 로봇이 가장 뜨거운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클로봇이 있는데요. 이십오 년 들어서 주가가 무려 백 퍼센트 이상 폭등을 하면서 시장의 핵심 테마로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테마가 아니라 이번엔 산업 구조가 완전히 달라지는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그 리포트를 제가 하나 갖고 왔으니까 제가 쉽게 하나씩 풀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로봇은 이제 단순히 공장에서 부품을 옮기는 기계가 아닙니다. 생각하고 판단하고 스스로 행동하는 로봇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왜냐하면 파운데이션 모델과 생성형 에이아이가 등장했기 때문인데요. 쉽게 말해서 챗지피티 같은 대형 언어 모델이 로봇의 뇌가 되어버린 겁니다. 예를 들면은 뭐 이천이십이 년에 구글과 에브리데이 로봇이 공개한 모델이 있는데 커피 한 잔 가져와줘 라고 말하면 로봇이 그 뜻을 스스로 해석하고 필요한 행동 순서를 짜서 커피를 가져옵니다. 이제는 사람이 세세하게 프로그래밍을 하지 않아도 로봇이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콜라를 테이블에 쏟-, 쏟았는데 버리고 청소에 도움이 될 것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 로봇에게 물어보는 이 장면입니다. 자, 콜라를 이렇게 쏟았죠. 그리고 넘기면은 이 로봇이 이제 캔콜라를 치울 겁니다. 네, 잡아서 콜라를 지금 치우죠. 그리고 청소에 도움이 될 것을 가져다 줄 겁니다. 콜라는 버리고 수세미를 찾아서 이 수세미를 가져다 줍니다. 네, 이렇게 로봇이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시대가 지금 왔습니다. 이 변화의 핵심 플레이어는 이제 바로 엔비디아인데, 자, 에이아이 칩 만드는 회사로 유명하지만 이제 로봇과 두뇌의, 두뇌를 그런 동시에 만드는 회사로 진화를 했습니다. 이십오 년 삼월에 젠슨황 씨이오는 피지컬 에이아이라는 개념을 발표를 했죠. 핵심은 바로 모델명 아이작 그루트 엔 일호입니다. 엔 일 점 오입니다. 자, 이런 파운데이션 모델인데 이건 단순히 명령 수행만 하는 게 아니라 사람처럼 물리 세계를 이해하면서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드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여러 플랫폼을 결합을 해서 로봇의 뇌, 그리고 학습, 시뮬레이션, 현실 동작 이렇게 네 가지를 한, 하나의 생태계로 묶어버렸습니다. 이거는 과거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윈도우로 피씨 생태계를 장악했던 것처럼 엔비디아가 로봇용 운영체제를 장악하려는 그런 전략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걸 누가 쓰고 있냐? 이미 뭐 비와이디나 뭐 디즈니, 구글 같은 글로벌 대기업들이 엔비디아의 아이작 시스템을 도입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비와이디는 공장 자동화를 위해서 엔비디아의 아이작을 이용해서 로봇의 시야 그리고 경로 계획, 충돌 회피를 학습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질리티 로보틱스, 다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피규어 에이아이 같은 회사들은 이 플랫폼 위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을 훈련시키고 있다라고 해요. 즉 엔비디아는 지금 모든 로봇 기업의 운영 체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그럼 한국으로 시선을 돌려볼까요? 우리 정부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자, 이십오 년에 휴머노이드 로봇 국가 전략을 기술로, 휴머노이드 로봇을요, 국가 전략 기술로 지정을 하고요. 무려 오조 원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에이아이 로봇 반도체 산업에서 전반에 걸쳐 세금 감면 그리고 알앤디 자금, 규제 완화를 집중적으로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대기업 중에선 삼성전자가 가장 주도적으로 움직였는데, 삼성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을 삼십오 퍼센트까지로 확대를 하면서 최대 주주가 됐고요. 미래 로봇 추진단이라는 전담 조직을 신설하기도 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투자 목적이 아니라 삼성이 직접 로봇 산업의 주도권을 잡겠다라는 신호입니다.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시장이 주목한 회사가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클로봇입니다. 자, 클로봇은요, 로봇 하드웨어보다는 소프트웨어 중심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데스크탑 그런 지피유를 만드는 게 아니라 피씨로 치면 운영체제를 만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쉽게 말하면 뭐 두뇌와 자율주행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십오 년 삼월에 클로봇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손을 잡았습니다. 레인보우는 로봇의 몸체를 만들고 클로봇은 로봇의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하기로 했고, 이 두 회사의 결합은요, 움직이는 로봇의 완성형 시스템을 가능하게끔 만든 겁니다. 하드웨어 플러스 소프트웨어가 결합된 첫 번째 국산 자율 로봇 플랫폼이 완성된 셈이죠. 이 발표 이후에 주가가 이제 단기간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고요. 클로봇은 단순히 협업만 잘하는 게 아니고 현대차 물류회사 그리고 제조 대기업과의 납품 계약까지도 연속적으로 터지고 있습니다. 뭐 자율주행 물류 로봇, 그리고 자동화 시스템, 로봇 소프트웨어 솔루션 등 에이아이 기반 로봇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고요. 정부 알앤디 과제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지금 로봇 산업은요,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인 성장세 국면에 있습니다. 시장 조사 업체에 따르면 세계 협동 로봇 시장은 이천삼십 년까지 십조 원 규모에 이를 것이다 라고 예상하는데, 국내 주요 로봇 여섯 개사의 매출만 봐도 이십사 년 합산 매출이 천육백칠십억입니다. 주요 로봇사 여섯 개군, 여섯 개가 레인보우, 두산, 뉴로메카, 유일로보틱스, 시메스, 클로봇 이렇게 여섯 개인데, 자, 이 천육백칠십억은 전년 대비 십육 퍼센트 정도 성장한 수치고요. 특히 클로봇은 매출이 삼십팔 퍼센트가 증가를 해줬습니다. 이십오 년 상반기에는 주가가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요. 이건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실적이 따라 붙은 구조적인 성장 산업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챗지피티 이후 에이아이가 로봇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게 됐죠. 그리고 엔비디아의 physical 에이아이로 로봇 생태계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한국에서도 정부, 삼성 등의 그런 대기업들도 본격 진입을 하고 있고요. 클로봇은 로봇의 뇌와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핵심 기업입니다. 자, 대기업 협력, 정부 지원, 글로벌 에이아이 흐름, 이런 삼중 호재가 있고, 클로봇은 단순한 로봇 테마주가 아니라 에이아이 시대의 로봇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지금 충분한 상황입니다. 결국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요, 에이아이가 단순히 텍스트를 생성하는 시대가 아니라 물리적인 그런 세계에서 움직이는 physical 에이아이 시대의 시작을 보고 있, 있어야 되고, 앞으로 그게 시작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기업 중 하나로 제가 클로봇을 꼽고 있는 거고, 구독자분들, 자, 위에서 기술적인 지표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최근에 급등하는 주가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 급등하는 흐름 속에서 매수신호 화살표가 정확하게 급등 흐름을 포착을 해줬습니다. 자, 이거는요, 오 일에서 십 일 안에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설계된 스윙 매수 타점인데, 오늘 아낌없이 제가 가진 정보 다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대신 영상에 좋아요 댓글만 좀 남겨주시면 저도 힘날 것 같아요. 여기 차트를 보시면 이 표시된 화살표 이후로 지금 눌림목 매수 타점이라고 하는데, 이 화살표 이후로 십 틱 안에 주가가 뭐 십일 퍼센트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해줍니다. 차트를 뒤로 넘기더라도 네, 계속 상승을 보여주죠. 이때도 거의 십 틱 안에, 십 틱 안에 끝까지 보면 이십 퍼센트 상승하고요. 또 옆으로 넘겨도 삼 틱 정도 안에 자, 십이 퍼센트 상승합니다. 이때도 이 틱 안에 십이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고, 차트 뒤로 계속 넘겨도 계속해서 상승 타이밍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뭐 더 단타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육십 분 봉으로 차트를 넘기면 하루 안에 이제 단타를 하실 수가 있는데, 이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네, 상승을 포착을 해줍니다. 이때는 지금 거의 본절에, 본전에 손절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다만 높은 확률로 이렇게 상승분을 가져가실 수가 있도록 매수 타점이 포착을 해줍니다. 뭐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당연히. 근데 열 번 중에 여덟 번 정도 맞춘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기술력이거든요, 지금. 자, 이때만 봐도 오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그리고 한 시간 동안 오 퍼센트고요. 저는 최소 이 퍼센트 수익률 가져가는 걸 목표로 하고 최대 십 퍼센트까지 수익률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 단타를 칠 때는. 자, 이 신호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추가적으로 더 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매수 신호 설명드리기 전에 정말 충격적인 이벤트 소식 하나 알려드릴까 합니다. 제가 사실 팔백만 원짜리 매수 신호 알고리즘을 직접 구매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저는 혼자 쓰지 않고 제가 유튜브 채널에 투자한다고 생각을 하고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하기 위해서 구매를 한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진짜 실제로 팔백만 원 제가 지불하고 구매한 매수 신호입니다. 다 유튜브를 하기 위해서 제가 투자한다 생각하고 구독자 이벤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매수 신호가 얼마나 유의미하냐면 십 일 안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스윙 트레이딩 기법인데, 자, 제가 팔백만 원 주고 구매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한미 반도체 차트를 보시면요, 구월 삼십일에 매수 신호가 떴죠. 구월 삼십일에 매수 신호 떴는데 제가 시월 일일에 이 썸네일로 영상을 하나 내보냅니다. 내일 불기둥 확정이다 라고 지금 영상 찾아보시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매수 신호가 단순히 떴다고 하면 안 믿으실까봐, 네, 삼 분기 실적을 핑계로 해서 폭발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이런 시나리오를 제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시월 일일에 찍은 방송 맞고요. 제가 시월 일일에 이렇게 자극적인 썸네일을 쓸 수가 있었던 이유, 불기둥 확정이다라는 썸네일을 자극적으로 쓸 수가 있었던 이유, 욕먹을 각오도 충분히, 충분히 했거든요. 근데 구월 삼십일에 이렇게 매수 신호가 떠줬기 때문에 구월 일일에 저는 확신해서 이렇게 방송 영상을 올린 겁니다. 그리고 시월 이일에 이렇게 불기둥 떠주고 있죠. 자, 예상대로 시월 이일 캔들이 폭발적으로 터졌습니다. 자, 우리 기술 차트를 보시면요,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월 이십삼일에 매수 신호가 떴죠, 우리 기술. 자, 그리고 제가 구월 이십삼일에 바로 우리 기술 영상을 올립니다. 지금 뉴스는 없는데 지금 주가는 주주들의 기다림을 시험하고 있다라고 보면 된다. 근데 앞으로 무조건 더 좋아질 거라는, 무조건이라는 제가 표현을 쓰면서까지 우리 기술 매수를 추천을 했습니다. 이 강력한 근거가 저는 이 매수 신호였습니다. 구월 이십삼일에 매수 신호 떴기 때문에 바로 방송 켜서 우리 기술 소개했었죠. 이 신호는요, 매일 아무 때나 뜨는 게 아닙니다. 특정한 눌림목에서 타점이 나오고요. 그래서 더 강력합니다. 매수 신호 뜨면은 이틀에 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틀에 이십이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라주거든요. 빠르면 하루, 그리고 늦어도 십 영업일 안에 결과 나옵니다. 매도 타점은 제가 직접 문자로 공유 드리기 때문에 안심하시면 되고요. 매도나 손절 라인은 단체 연락처 저장해서 한 번에 다 문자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이 매수 신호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위에 보이는 이 제 번호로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그리고 종목명까지도 적어서 보내주세요. 선착순 백 분에게만 보내드릴 겁니다. 저도 팔백만 원 주고 산 신호입니다. 팔백만 원. 네, 언제까지 드릴 수 있을지 몰라요. 오늘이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